여기 케이티엑스 타는 곳인가요?
네.
아, 아 진짜요?
케이티엑스 광명역입니다. 네.
케이티엑스 처음 타봅니다.
우리 어디 갑니까?
부산으로 가요.
부산. 어, 몬스타즈 모자 썼네.
어, 햇빛이 좀 세서.
음, 가자. <laughs> 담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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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안 무서워해?
비둘기가 <laughs> 들어와 있어.
저기 저기 봐봐. 뚱뚱해.
어, 한국 비둘기는 잘 먹고 잘 커가지고
<gasps> Nó bên kia kìa, nó ăn quá trời luôn kìa.
사람 하나도 안 무서워해.
뚱뚱한 한 애가 있어.
Thấy cái con mập mập đó không?
<laughs>
Cái con đứng giữa mập mập nó bị mập bởi vì nó bị béo phì.
사람 하나도 안 무서워해, 그지?
<laughs> 네.
담비야, 여기가 케이티엑스 역이야.
아, 진짜?
응. 가보자.
어디 있어요?
저기 저기로 가면 돼. 안으로 들어가.
아, 아, 볼 줄 알겠지.
저거 보고, 어, 저 표지판.
타봐, 많, 많이 타봤으니까.
일본에서?
어, 많이 타봤대. 그리고 길을 잃은 적이 없대, 한국은.
음, 음.
나는 지금 처음 타본 거야.
Have you ever missed the train? No? You, 어.
Nhật, châu Âu, Đài Loan, tất cả em đều đi tàu không? Em không có đi ờ, ở u ca nữa.
음.
Ờ, thì, thì đó,
일본, 대만, 거의 영국 갔을 때도 많이 탔대.
chủ yếu là di chuyển bằng phương tiện công cộng.
음. 그래서 자기가 좀 이제 잘 탄다는 거야? 혼자 다녀도 된다는 거야?
어. <laughs>
통민 girl, smart girl.
오빠도 자동적으로 그 칭찬해줬네.
어.
여기에요?
어. 잠깐만.
여기 아닌가?
어, 맞아. 들어가.
사람이 이렇게 많아.
그치, 엄청 많지.
꽉 차.
어때?
되게 조용해. 어, 조용해.
그치? 지금 엄청 빨리 가고 있는 거야.
그래?
이게 몇 킬로까지 가는 줄 알아?
근데 밖, 밖은 안, 안 보여?
어. 밖에가 왜 안 보이냐고?
어.
지금 터널 지나가고 있을 거야.
그래?
응. 엄청 나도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담비야.
응.
나도 케이티엑스 처음 타봐.
왜?
<laughs> 나도 탈 일이 없었어. 나도 케이티엑스 처음 타봐.
진짜로?
어.
부산 갈 때 어떻게 가?
부산 옛날에 갈 때 어떻게 갔더라? 케이티엑스 말고 일반 아이티엑스인가 그거 탔던 것 같은데.
진짜?
어.
어때?
응? 조용하네.
조용해. 비행기 타는 거
비행기 타는 것 같아?
느낌이
그치? 대신 여기서 핸드폰 할 수 있어. 아마 여기 와이파이도 될걸?
음, 진짜 빨리 간다.
그치.
진짜 부드러워.
엄청 빠르지.
어, 근데 부드러워.
응.
네. 오, 되게 좋다.
그지?
되게 편해. 편안한 느낌.
그지? 심지어 단비야, 여기는 그게 있어.
어?
이게 속도가 얼마인 줄 알아? 속도가 어느 정도냐면은 우리 자동차 운전할 때 보통 백 킬로미터로 가잖아, 고속도로에서.
어,
그때도 빠르다고 느꼈잖아.
어.
이건 얼- 몇 킬로인 줄 알아?
천 이상인가?
아, 천까지는 아니고 <laughs> 삼백 킬로미터야, 삼백 킬로미터.
아, 삼백 킬로미터?
엄청 빠르지.
세 배?
음, 그렇지.
자동차보다 세 배?
세 배나 빨라. 그리고 이거는 멈출 필요가 없으니까 차가 막히거나 이럴 일이 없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빨리 가는 거야.
아, 진짜 좋다.
봐봐, 강 하나를 지금 봐봐. 일, 이, 삼, 사, 오 초 만에 지났어.
어, 베트남에도 있었으면 좋겠어.
베트남에도 열차 있잖아. 기차 있잖아.
그 비슷한 거야? 나, 나 베트남에서 그거 타본 적이 없어서
근데 베, 음, 베트남에는 기- 고속 기차가 없- 없을 거야, 내가 알기로.
몰라.
이렇게 고속 열차는 없고 그냥 일반 열차.
열차.
음,
다음에 열차 타볼까?
음,
모두가 편안하고 쾌적한 기차 여행을 위해 승객 여러분께 몇 가지 부탁 말씀드립니다.
응. 비행기 같다고.
음.
그치?
객실 안에서는 조용히 해주시고 어린이도 객실 예절을
왜 조용히 해야 돼?
다들 자니까.
지킬 수 있도록 보살펴
어?
다들 자니까.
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자니까.
근데 공간 각각 다 달라?
신발을 벗거나 발을 올리는 등 다른 고객에게 불편을 주는 행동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조용한 공간, 그리고 애기를 위한 공간 이런 거 있어?
노트북 등 디지털 제품을 이용할
아이 데리고 가는 거 있어.
진짜?
때에는 이어폰을 사용하고 이어폰을 사용할 때에는 음량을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빠 일부러 여기 선택한 거야? 조용해서?
아니,
고맙습니다.
원래 다 조용히 해야 돼. 다 조용히 해야 되는데, 왜냐면 사람이 많잖아. 사람들이 막 떠들면은 정신 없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 거까지 있어?
응. 우리나라 지하철에서도 웬만하면 크게 안 떠드는 게 매너거든. 음. 근데 베트남은 뭔가 이런 대중교통이 많이 없어서 그런 걸 잘 모르잖아, 그지?
응, 맞아. 자도 되겠다.
뭐라고?
자도 안 깨겠다.
맞아. 엄청 조용해서 보통 간 사람들이 자면서 가.
비행기보다 더 좋은 것 같아.
그치? 어떻게 보면 비행기보다 더 쾌적하지.
음, 절차가 많지 않아서.
그치? 우리 표 검사도 안 하고 탔어.
그니까.
어떻게 해?
어,
걸리면 어떡해?
표 안 샀어?
표 샀지?
샀어?
응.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지나가다가 한 번씩 표 검사를 해. 앉아있는 사람들한테.
그냥 랜덤으로 아니면 전부 다.
아마 랜덤일 거야.
아, 진짜?
음.
운이 좋으면?
그래서, 그래서 내가 알기로는 여기가 좌석 없이 그냥 서서 가는 그것도 구매가 가능하거든?
어.
그래서 사람 없으면 일단 앉아있다가 자리 주인 나오면 이렇게 다시 일어나고 이런 것도 있을 거야, 아마.
그럼 일어나면 어디로 가?
저기 아까 통로에 사람들 서 있었잖아.
어.
그게 이제 입석이야. 서 있는 사람. 서서 가는 거야.
아, 그러면 표 안 사도 되니까?
아니, 표는 사는데 일어나서 가는 표를 사야 돼. 이해됐어?
표 샀는데 앉는 자리는 없고 서 있어야 돼?
응. 응.
왜? 다 가격이 더 싸?
응.
아, 그래?
응. 한 십오 퍼센트 싸. 보통 내가 알기로 돈이 없어서 그런 것보다는 자리가 꽉 차잖아. 예를 들어서 표가 없잖아. 그러면은 아, 일어나서라도 갈게요. 빨리 가야 되는 사람들 있잖아.
아, 시간 때문에?
음, 음. 그런 분들이 그렇게 많이 갈 거야, 아마.
근데 여기서 내려? 여, 여기서 내리면 안 되지. 도저히 안 돼. 우리 부산 가잖아. 화장실 가고 싶은데.
<laughs> 화장실?
내려서 나와자.
아니, 내려서 화장실 갈 필요 없고 여기 열차에 화장실 있을 거야, 아마.
그래? 어디 있어?
나도 잘 모르겠어.
내 끝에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오, 문 열 수 있는데?
여기야?
응, 화장실 있네.
어, 있네.
응. 왜? 화장실 어땠어? 어, 어, 어. <laughs> 단비야, 단비야. 화장실 어땠어?
화장실 좀 냄새나. 냄새 좀 이상해.
깨, 깨끗해? 아니면 좀 조금 냄새? 냄새는, 냄새는 원래 나는 거 화장실이니까.
그 베트남 열차 화장실보다는
낫다고?
오빠, 오빠, 처제가 여기 공유가 왜 언니예요?
어? 왜? 응. 공유? 공유? 아, 그 공유.
배우. 근데 왜 공유가 왜 여기 있어야 돼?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부산행 그거. 이게 부산행이죠. 이게 Train to 부산이죠. Train to 부산.
여기잖아. 네네. 왜? 상훈
조쿠스.
상훈
뭐야?
상훈도 부산.
아, 내가 상훈이, 상훈이 두 부산이라고?
응.
아내는 잘생긴 남자 많다고 얘기 좀 해줘.
부산에? 오.
It's almost, we are almost here. We're in the 대구.
Đây là Daegu. Đây là Daegu.
Hả? Đê Daegu, Daegu có nổi tiếng không?
Đây là đây đây là Daegu. Nổi tiếng.
Ấy là nó là thành phố biển, thành phố núi hay là sao, giống gì?
음,
Trai trai Daegu 대구 남자가 잘생겼다고 소문 많이 났는데 맞아요?
맞아. 대구 여자들도 예쁘다고 소문났어.
Ủa vậy đấy là sao biết?
Có hai bên có mấy bao gồm với
Ờ,
cô con gái đây là gì?
ờ, vậy là ở đây có nhiều người làm idol.
Đúng rồi.
You go.
Xuống đây nè, biết đâu có ai. Bắt
Tiếng rồi.
응? 왜 뭔데?
군포가 어디예요?
군포?
차은우가 군, 어, 차은우 고향이 군포래.
Nổi tiếng không hay là nó
Nổi tiếng nổi tiếng.
진짜 미남 사냥하러 왔네.
nó là vùng
미남 사냥하러 왔어.
nó nó là thành phố họ luôn hả?
Thành phố, ờ nó là thành phố.
Ờ,
어, Busan's guys, Busan's guys are more like manly, bad boy, like bad boy. You like the bad boy style?
không phải mang luôn. Em thích trai ngoan,
À, 착한, 착한 남자죠.
짜잉만? 착한 남자가 좋대. 그럼 서울 남자 만나야겠네. You should go to Seoul.
trai ngoan và học giỏi,
음,
Trai ngoan và học giỏi, 공부도 잘해야 돼요.
đẹp trai, đẹp trai.
차은우처럼 잘생겼어요.
very good. 그래, 좋은 생각했다. 죽기 전에 만나겠지. I, I, I hope you meet that guy before you die. Okay?
I'm ready to meet you.
<laughs>
Ready to meet him.
이번에 부산에서 만나, 만났으면 좋겠네.
거기.
I hope you meet beautiful guy in Busan. 공유, I hope you meet 공유 in Busan.
감사합니다.